네, 동명스님의 생활불교의 동명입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뵙게 되니까 참으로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동명스님의 생활불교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는데요. 이 채널을 만든 이유는 생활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구현해 보자는 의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여러분들 알고 보니까 굉장히 좋잖아요. 이 가르침을 우리가 생활 속에서 구현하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불자들은 절에 오면은 열심히 신행생활을 하는데 절을 벗어나면은 자신이 불자인지도 잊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창궐하면서 우리는 절에 갈 기회도 많지 않아졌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의 가르침과는 점점 먼 생활을 하게 된다는 의미인데요. 이제는 일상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활화해야만 우리가 불자로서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일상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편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는 한편, 일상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구현하는 다양한 동영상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생활하겠다는 발원문을 생활 속에서 쉽게 읽을 수 있는 발원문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입춘기도 발원문. 자비로운 마음으로 온 누리를 살피시고. 설날 아침 발원문. 부처님이시여, 오늘은 음력으로 새해 첫날인 설날입니다.
또 제가 법회 때 말씀드렸던 법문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회 시작하면서, 법문을 시작하면서 외쳤던 구호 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명 부처님, 무량공덕 생명, 사성제를 바로 알고 팔정도를 실천하며 육바라밀을 실천하고 십바라밀도 실천하여 우리도 부처님처럼 보현행원으로 보리 이루리.
생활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구현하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개발하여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이고 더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마반야 바라밀.